선우은숙과 유영재의 갈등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 가운데 유영재의 실제 성격을 눈치챈 선우은숙의 며느리가 보인 행동이 주목받고 있다. 앞서 선우은숙과 유영재는 동치미에 출연해 뉴질랜드로 신혼여행을 떠났다. 재혼한 지 팔 개월 만에 떠난 첫 신혼여행이었지만 두 사람의 갈등은 깊어졌다. 두 사람은 신혼여행지에서 트레킹을 하기로 약속했지만 남편 유영재는 갑자기 경로를 바꿔 선우은숙을 당황시켰다. 선우은숙은 계획적인 성향이고 남편 유영재는 즉흥적인 성향이다. 하필이면 폭우까지 오는 바람에 선우은숙은 고생을 하게 되는데 결국 폭발한 선우은숙은 남편 유영재에게 분노를 표출하며 홀로 떠났다. 이후 두 사람 사이 실랑이가 벌어지며 긴장감이 흘렀는데 숙소로 돌아와서도 두 사람의 갈등은 계속됐다. 결국 대화를 하던 중 선우은숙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는데 부부싸움 도중 유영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물었고 선우은숙이 날 좀 사랑해주는 것이라 대답했지만 유영재는 답답한 듯 한숨을 쉬며 선우은숙을 홀로 방에 두고 나가버렸다. 심지어 신혼여행지에서 유영재는 겁이 많은 선우은숙을 속여 혼자 상어보트에 태우는 등 돌발 행동을 보이기도 했는데 이러한 유영재의 행동을 두고 현재 날선 비난이 이어지고 있다. 연애 초반과 다르게 현재 재혼 후 함께 살아보면서 실제 성격이 드러나는 것으로 보인다. 선우은숙은 신혼여행에서 유영재와 갈등이 심해지자 결혼을 후회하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 유영재 또한 다시 솔로였을 때로 돌아가고 싶다는 발언을 해 충격을 주기도 했다. 두 사람은 상반된 성향으로 여행 내내 부딪히는 모습이 공개됐는데 만난 지 팔 일 만에 결혼을 약속하고 이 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리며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다 파악하기도 전에 재혼이라는 빠른 결정을 내리며 갈등이 생긴 것으로 보인다. 굉장히 사소한 부분들로 두 사람의 갈등이 이어지고 있지만 두 사람의 싸움은 이번 신혼여행뿐만 아니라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에도 크게 싸웠다고 선우은숙이 방송을 통해 전하며 평소에도 다른 성향으로 다툼이 계속 벌어지는 것으로 보인다. 자유분방한 성향의 유영재는 결혼 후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고 이러한 성격을 선우은숙의 며느리 또한 눈치챈 것으로 보인다. 선우은숙 유영재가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 며느리인 최선정이 집을 찾아와 뉴질랜드 여행비에 보태쓰라며 용돈을 주는 모습이었다. 이를 본 유영재는 나한테 주라며 돈봉투를 챙기는 모습이었는데 하지만 이후 카메라를 의식한 듯 다시 선우은숙에게 돌려줬다. 선우은숙의 며느리는 자신의 남편이 짐을 챙겨주던 일화를 전하며 남편 자랑을 늘어놓았는데 선우은숙은 내 남편은 나한테 저녁 식사로 만 원 이상 먹지 말라고 한다며 돈 아낀다고 그런다고 며느리 앞에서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다. 선우은숙은 우리 아저씨가 관리비랑 의료보험 등을 다 내고 있다며 세대주가 되고 난 뒤부터 그러더라며 여태껏 쌓여온 불만을 털어놓았는데 며느리 최선정은 그래서 그런가 어머니 살이 빠져 보인다며 걱정을 더했다. 이에 선우은숙이 내가 좋아하는 초밥도 결혼 후 한 번도 먹으러 못 갔다고 한탄하자 며느리는 제가 예약해드리겠다. 제 카드 쓰셔라고 말했는데 특히나 두 사람의 신혼여행 준비 과정을 지켜보던 며느리 최선정은 두 분이 첫 여행이라 서로의 여행 스타일을 잘 모르실 것 같다. 그동안은 아들이 다 해줘서 쫓아만 다니면 됐는데 제가 보니까 이제는 어머니가 많이 하셔야 할 것 같더라. 그래서 재미있게 다녀오실 수 있을까 걱정이 된다라고 시어머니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처럼 선우은숙의 며느리 또한 유영재의 자유분방한 스타일을 눈치채고 현재 시어머니인 선우은숙의 걱정을 더하는 상황이다.